안녕하세요. 아유, 잘 지내셨죠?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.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. 어, 그동안 영상을 뭐 안 올렸는데 거의 <laughs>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뭐 굳이 뭐 우는 소리 할 필요가 없어서 뭐 딱히 기업 분석 같은 게 이제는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고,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증권 시장으로 좀 자금도 많이 유입되고 네, 주가도 많이 오르기 때문에 어, 인프라코어가 많이 올랐지만 뭐 다른 거 대비하면은 뭐 엄청나게 특별하게 많이 올랐다고 보기도 좀 어렵고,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현대건설기계가 이제 먼저 실적 삼 분기 발표를 했고 확실히 기저효과가 강하게 나타나서 그런지 굉장히 좋은 숫자가 나왔고, 내일은 이제 인프라코어 실적 발표 삼 분기인데 뭐 비슷하게 아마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실제로도 뭐 최근에 이제 인프라코어를 분석하신 어떤 이제 블로거분 글을 가끔 보는 편인데, 그분이 삼 분기 이제 수출 어떤 실적 보고서 대략적으로 이제 예측을 하셨던데, 그거 보면은 삼 분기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일 것 같아서 뭐 내일도 주가가 오를지는 모르겠지만은 삼 분기 실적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리고 실제로 이제 작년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기저효과 전년 대비로 해가지고 숫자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보임을 보이면서 그 에이치디 현대가 최근에 이제 정기선 회장님의 삼 세 체계로 이제 승계가 되면서 아무래도 좀 전반적으로 조금 더, 어, 좀 더 주가 관리나 여러 가지 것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여튼 저는 뭐 더 만족할 수 있는 뭐 실적이 오면 좋, 그러니까 어떤 주가가 오르면 좋겠지만은 지금 정도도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있고, 여기에서 너무 튀지 말고 천천히 점진적으로 회사가 좀 좋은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<laughs> 예전에, 예전부터 갖고 계셨던 주주님들은 두산에서 현대로 넘어갈 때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들, 그 당시엔 두산 중공업이었죠. 꽤 많이 받으셨을 건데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마 저처럼 받자마자 매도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, 오늘자로 두산중공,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거의 구만 오천 원? 거의 십만 원 이제 찍을 것 같던데, 아, 전 지금도 그렇고 예전도 그렇고 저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것들은. 제 기준으로는 저는 그런 상품을 매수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어차피 저건 나와 맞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난번 영상이 한 달 전인가 한 달 반인가 하여튼 그때 제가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한다고 했었는데, 음, 저는 이제 시작을 두산인프라코어로부터 했으니까 나름대로 인프라코어라고 하는 이 회사에 가는 애착이 좀 있거든요. 제 그래도 한 오 년을 동고동락했던, 어떻게 보면은 프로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떤 특정 구단을 운영, 그러니까 응원하면서 그 구단과 내가 뭔가 같이 얼라인하는 그런 느낌 받는 것처럼, 저도 제가 돈을 벌기 위해 시작했던 거지만은 지금은 약간 좀 연고 구단의 프로야구 구단을 응원하는 느낌으로 좀 응원하고 있는데, 일단은 내년 일월 일일이 되면은 이 회사가 소멸되기 때문에 뭐 에이치디 건설기계라는 더 좋은 회사의 주식으로 바뀌긴 하겠지만은, 어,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이제 한 종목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다른 거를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지난번에 영상 때는 팔까 말까를 고민을 했었는데, 역시나 파는 건 언제든지 팔 수 있는데 더 섹시하고 좋은 종목이 있는가 없는가가 이제 중요하죠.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당연히 팔고 그쪽 사는 거고, 저는 이거를 현금으로 바로 바꿔서 뭘 할 생각은 없으니까. 어. 근데 뭐 이 개별 종목에 대한 어떤 전망도 그렇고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로 지속적으로 유입될 자금들에 대한 어떤 청신호도 그렇고, 투자를 멈출 이유를 사실은 못 찾겠어요. 자, 사실을 못 찾겠고, 음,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 투자가 사실은 기존에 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자산운용의 성패를 좌우했었는데, 저는 이제 부동산 자산이 제로에 수렴하다 보니까 좀 사실 슬프기도 좀 슬펐고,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가지고 있던 종목이 워낙 부침이 많았다 보니까 뭐 엄청 올랐다가 떨어졌던 적도 있고 한데, 지금은 좀 얼추 분위기가 맞춰가는 느낌이고, 물론 뭐 아직도 부동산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그거 자체가 뭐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지만은, 일단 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제가 오만 주 조금 넘게 갖고 있으니까 평가액 기준으로는 좀 뭐 좀 있으면 이제 십억을 바라볼 것 같은데, 사실 십억이라는 돈이 작다면 작다고 할 수 있지만 또 실제로 살면서 십억이란 돈을 뭐 부동산 자산처럼 뭐 그런 걸로 만질 수도 있겠지만은 진짜 현금 캐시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사실 많지는 않잖아요. 저도 사실은 얼떨떨하기도 하고, 물론 지금은 사이버머니니까 어떻게 보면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은 어 모르겠습니다. 그 되게 웃긴 게 지금도 사실은 매일매일 기분 좋고 막 뛸 듯이 기뻐해야 되고, 오늘도 지금 좀 마지막에 소강 상태긴 했지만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또 달성을 했으니까 와 막 신나고 막 너무너무 행복해야 되는데, 이런 어떤 하나의 종목으로 오 년 동안 트래킹하면서 수많은 어떤, 어, 희노애락을 겪다 보니까 참 덤덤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전 덤덤한 게 오히려 더 좋은 게, 예, 만약에 이런 거에 일일비했으면은, 어, 쉽게 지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서, 어, 일일비하지 않는 게 좀 더 중장기적으로 길게 투자하는 데는 좀 더 유리하다는 생각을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. 음. 지금 현대건설기계랑 이제 인프라코어가 좀 붙어서 같이 가는데 괴리율이 조금씩 발생하고 있는데, 뭐 현재 시점으로는 좀 인프라코어가 상대적으로 그 건설기계 합병 비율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는데, 결국에는, 결국에는 뭐 만나게 될 거고, 그게 현대건설기계가 떨어져서 맞출지 인프라코어가 올라서 맞출지 모르겠지만은 제 개인적인 희망을 담아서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연말까지 산타랠리, 그러니까 조금 이른 산타랠리지만은 합병 전까지 쭉 오르다가 합병 뒤에도 좀 시너지를 선반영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보단 좀 더 오를 것 같습니다. 그게 막 두 배, 세 배가 되지는 않겠죠. 뭐 원전처럼. 근데 아무튼 저는 뭐 지금 이 종목의 투자를 멈출 이유는 못 찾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지난번에는 팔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은 이제는 좀 그런 고민은 안 하고 있는 것 같고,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여윳돈이 생기면은 좀 다른 데가 한두 개씩 보이고 있긴 한데 여윳돈이 없네요. 네, 지금도 투자 여력이 좀 있긴 한데 너무 주식으로 몰빵돼 있는 것 같아서 그냥 현금으로 두고 있거든요. 모르겠어요. 정답이 없으니까 뭐 우리가 가는 게 길이죠. 내가 가는 게 길인 거고. 아, 오늘 저는 개인적인 티엠아이지만은 회사에서도 저 개인적으로는 좀 성과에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덤덤합니다. 막 여기저기서 축, 축하해 주는데 얼떨떨하기도 하고, 사실은 뭐 실감도 안 나고, 뭐 실감을 떠나서 그냥 뭐 잠깐만요. 택시 때문에 좀 얌체 운전을 본의 아니게 하게 됐네. 예, 얼떨떨합니다. 오늘 좋은 일들이 막 겹겹이 오는데, 아, 이렇게 좋은 일이 있으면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, 뭐 내일 예를 들어서 뭐 인프라코어가 어닝 쇼크 나와가지고 상승분 다 반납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히 하고자 하는 것을 천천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요. 아, 하, 제가 요즘 서울에서 차로 출퇴근을 하는데 추석 전까지 해서 참 차가 엄청 많이 막혔던 것 같고, 추석이 지나고 나서 날씨 추워지면서 이상하게 차가 좀 예전보단 줄어들어가지고, 제가 사는 곳은 신도림 쪽이고 사무실이 시청 쪽인데 출퇴근이 예전엔 거의 한 시간, 그러니까 퇴근길이 한 시간 정도 걸렸었거든요. 이게 지하철로는 사실은 뭐 삼십오 분, 사십 분 거리인데, 근데 요즘은 다시 뭐 한 시간까지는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워낙 이쪽 오는 길 자체가 차도 많고 도로가 좁긴 한데, 네, 요즘은 예전보단 쾌적해진 것 같습니다. 아, 오랜만에 키니까 별로 할 말도 없고 <laughs> 네, 여전히 중언부언하네요. 일단은 어, 잘 지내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추-, 겨울, 겨울추위 조심하시고 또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